안녕하세요. 유튜브스쿨의 이성원강사입니다. 유튜브스쿨에서는 이십팔 기, 이십구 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. 이십팔 기는 일요일반, 이십구 기는 평일 저녁반입니다. 사 주간 진행되는데 첫 주에는 주제 정하고 기획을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, 나에게 필요한 장비는 무엇인지, 또 유튜브 초기 세팅은 어떻게 하는지 실습할 예정이고요. 두 번째, 세 번째는 영상 편집하고 또 썸네일 만들고 제목 정하고 키워드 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울 예정입니다. 마지막 네 번째 주가 가장 중요한데 유튜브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, 유튜브 채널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, 또 마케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릴 예정인데요. 현재 유튜브 가리키는 학원들이 되게 많아졌습니다. 심지어 제가 사용하는 유튜브 스쿨을 다른 업체들도 막 갖다 쓰더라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배워야 될 다섯 가지 이유에 대해서 소개해드린다면, 첫 번째는 유튜브 강사 중에서 구독자 십만 넘는 강사들이 거의 없습니다. 저는 누나아이티, 이성원강사, 힘내라 할 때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. 오 년 동안 운영했는데 노하우가 있지 않겠어요? 두 번째는 소수 정예입니다. 일곱 명 정원이에요. 그래서 일 대일로 다 받을 수 있죠. 사람이 많다 보면 질문하기 좀 애매하잖아요. 세 번째는 많은 수강생분들을 배출했습니다. 제가 유튜브 강의한 지 삼 년 정도 되는데 매달 운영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이십구 기가 됐잖아요. 네 번째는 유튜브 교육기관 중에서 가장 쉽게 강의하는 곳입니다. 이성원강사 채널과 누나아이티 채널을 보시면 아시겠죠? 다섯 번째는 장비 소개부터 장비 사용하는 방법까지 다 알려드립니다. 스마트폰으로 시작해도 되지만 주제마다 유튜브 장비들이 다 다르거든요. 하지만 저는 다 구매해서 다 사용해봤기 때문에 장비 컨설팅도 해드릴 수 있는 거죠. 이제 유튜브 두려워만 하지 마시고 사 주간 배워서 여러분도 유튜브 마케팅, 유튜브 크리에이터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